안녕하세요. 동동입니다. 최근에 이제 잘 올라가던 종목이 있었죠. 정부 정책, 그린 뉴딜 뭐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쭉쭉 잘 올라가다가 오늘 차익 매물들이 좀 나왔습니다. 그럴, 그럴 것이 오늘 두 시에 정부에서 발표가 나오면서 인해서 이제 쭉 좀 흘러내렸죠. 재료 소멸, 단기적인 차익 실현 뭐 이렇게 우리가 좀 표현을 할 수 있는데, 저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하게 많이 오른 종목들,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좀 매매할 때 있어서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. 그리고 어, 감당할 만한 종목의 수를 보유하자. 즉, 잘 나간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이렇게 보유하는 종목이 많다 보면 결국에 이제 이런 차익 매물이 나올 때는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수익을 좀 한두 종목은 또 이렇게 챙겨서 이렇게 보유 종목을 조금 줄일 필요가 있겠죠. 예를 들어서 이제 지수가 내일자 모레자까지 좀 안 좋은 어떤 모양이 흔들어, 문드러지면서 지수가 좀 꺾인다고 생각되면은 그때부터는 우리가 좀 몸을 움츠려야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어, 백만 원이 있다면은 백만 원이 있다면 내가 이 백만 원을 전부 다 모든 종목을 다 사서 백만 원을 다 꽉 채우는 게 아니라 한 육백육십만 원 정도는 사고 사십만 원 정도는 내가 어, 좀 보유하는, 그래서 특정한 어떤 상황에서 반드시 사야 되는 특정한 자리가 갑자기 나타났을 때 그때 이제 절묘하게 이제 타이밍을 어, 충분히 이제 노릴 수 있도록 현금을 잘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 게 사실 맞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보시면은 그 오르고 내릴 때 물론 큰 거래가 터지면서 오를 때 강한 자신감으로 이제 좀 우리가 사긴 하지만 분할로 사자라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바닥권에서 이제 이런 특정한 박스를 만들고, 자, 첫 번째 상승 만들어서 이렇게 횡보가 나오고 한다면은, 자, 여기서 잘 공략을 해서 두 번째 상승 정도 혹은 두 번째에서 세 번째 정도까지 이렇게 어느 정도 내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고 나와야 되지, 이거를 끝까지 들고 있다는 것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어, 동국 에스엔씨 같은 경우에는 풍력 대장주이긴 한데 오늘 좀 이렇게 음봉이 나왔죠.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전에 만들었던 이 자리를 완전히 무, 무참히 깨고 떨어진 건 아닙니다. 아직 십일선도 터치하지 않았고, 어, 아직까지 살아있는, 죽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. 단기 이제 음봉이 길게 나오다 보니까 좀 걱정이 될 수도 있겠죠. 그러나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제 이런 슈팅이 나오면은 이제 거의 팔기 시작해요. 기본적으로. 여기서 더 사는 거는 결국에는 일봉을 보고 사는 게 아니라 이제 분봉도 보면서 이제 단기적인 대응을 하는 거죠. 빠르게 움직이는 그, 그 순간의 찰나를 이용해서 최대한의 어떤 짧은 시간에 많은 수익을 내는 그런 매매를 이제 이 꼭지 부분 많이 올라가서 이런 데서 이제 좀 많이 하게 되겠죠.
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. 그런데 그거는 미래 일이고 우리가 알 수 없으니까 항상 어, 단기적으로 급등을 많이 한 종목들은 좀 매매하는 데 있어서 어, 좀 수익을 챙겨 나가자라는 게 제가 좀 강력하게 좀 권하고 싶은 말입니다. 자, 오늘 종목 이제 그 마무리가 되었는데 장 마감하면서 이제 눈에 띄는 종목 중에 어, 밑에서 이제 시작하는, 마치 이런 바닥권에서 이 바닥권에서 이 박스가 이제 갓 돌파한 종목. 그러면 이렇게 일 차 상승, 횡보 이 차 상승, 혹은 뭐 오일선 타고 쭉, 십일선 타고 쭉 뭐 이렇게 가더라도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손해는 보지 않을 만한 종목 위치 어디인가 한번 보니까 바로 엑셈이 보였습니다. 자, 엑셈을 보시면은 딱 눈에 띄는 게 이 매물의 가격 위치죠. 항상 두드리다가 탁 튀어 올랐는데 이 바닥권에서 나온 이 거래보다 월등히 높은 거래 경신하면서 딱 터졌어요. 그리고 다행히 막 날아가지 않고 미끄러지고 다시 이렇게 떨어졌는데, 이거는 결국 우리한테 좀 최대한 낮은 가격에 살 수 있는, 어, 자리를 지금, 어, 주기 위한 하나의 어떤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밑으로 빠지더라도 다시 이 종목이 들어온 이 거래가 무려 천삼백억입니다. 시가총액은 천오백억이 아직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종목은, 어, 잡아서 좀 끌고 가자. 그런 내용들을 좀 같이 좀 공유를 해보고 싶네요. 요즘 그, 그 에이텍이라든지 그리고 뭐 홍정욱 관련주들이 생각보다 강하게 튑니다. 특히 이제 뭐 지금 아직 이재명 관련주는요, 아직까지 좀 불안하고 이 재판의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급, 급락을 하거나 급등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베팅을 한다는 자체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. 근데 오늘 굉장히 강하게 날아갔죠. 그런 거를 보면은 정치 테마주는 좀 갈 때는 강하게 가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보해양조가 오늘 좀 강하게 튀었는데, 자, 보해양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보시면 이 바닥권에서 두드리다가 세 번 정도 두드리고 밑에 다시 돌려내서 꽝 한번 윗꼬리. 근데 거래는 굉장히 많이 터졌습니다. 팔백칠십억이 터졌고요. 네, 시가총액이 천삼백인데 팔백칠십억이면 작은 금액은 아닙니다. 그러나 이제 천억씩 이렇게 터진 게 아니니까 아무래도 조금 이제 케이엔엔이라든지 이런 애들하고 비교하기에는 조금 좀 무리가 있죠. 그래도 에이텍하고 비교해보면 한번 비교해볼까요? 자, 치고 이제 지금 윗꼬리 주면서 여기 매물을 소화해냈죠. 그리고 이제 올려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뭐 구천구백오십 원, 구백십 원, 이십 원 이 자리를 발판 삼아서 이제 요 자리에서는 이제 매매를 해야 되겠죠. 어디까지? 이전에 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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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 많이 두드렸던 자리가 대략, 어, 천이백 원에서 천삼백 원 사이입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는 단기간에 좀 변동성을 이용한 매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합니다.
어, 에이텍 한번 볼까요? 그러면 에이텍은 어떻게 움직였을까? 바닥에서, 바닥에서 두드리다가 에이텍이 퉁 쳤어요. 이때도 이제 사실 거래가 터지긴 했지만 요때 거래가 대략 얼마 터졌냐면요, 칠백억이 터졌어요. 물론 작은 게 아니죠. 그동안 나왔던 거래보다 어느 정도 이제 거래가 나왔는데, 실제로 이제 거래가 터진 거는 자, 이런 바닥선 자리를 돌파하고 일 차 상승이 만들어지고 난 뒤에 자, 이 구간에서 여기를 돌파할 때 나온 이 거래가 좀 굉장히 큽니다. 보시면은 무려 이제 구백구십오억입니다. 구백구십오억 동반 상승이 빵 돌파, 그리고 오일선 훼손하지 않고 다시 한번 오늘도 빵 날라갔습니다. 그러니까 참 이게 아이러니합니다. 이게 지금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어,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날라갔다는 거예요. 정치 테마주는 지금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에 있어서는 좀 강하다라는 게 지금 눈에 띕니다. 그리고 삼보모터스 오늘 종목을 한번 봅니다. 보시면 항상 이제 이백이십일 선이 밑에서 계속 놀다가 오늘 이제 드디어 돌파를 만들어내죠. 근데 대략 이제 이백이십, 뭐 이백이십사 일 뭐 이런 그 일 년치의 평균값 이 자리를 계속 넘어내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저항을 받다가 오늘에서 이제 돌파가 나옵니다. 물론 밑으로 깨질 수도 있겠죠. 그러나 한번 돌파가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그 자리는 더 이상 저항이 아니야 라는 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. 결국 이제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캔들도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눈여겨봐야 될 거는 이 바닥권에서 이제 바닥 이제 지옥을 맛보고 올라오고 있는데 이 자리가 왠지 두드리는 자리가 눈에 보이더라는 거죠. 딱 이쁘게 눈에 보이죠. 딱 저항의 자리가 항상 눈에 딱딱 보이죠. 위로 올리고 난 뒤에 이제 횡보를 꽤 했어요. 횡보를 하는데도 또 좀 의미 있게 나름 이제 좀 저점을 높여가는 횡보를 했어 나는, 이제 이런 거를 이야기하고 싶었나 봅니다. 뭐 그리고 이제 혹자는 이제 삼각 수렴 패턴을 좋아하는 분들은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. 네, 뭐 어찌되었든 이 가격의 위치를 돌파했는데 거래가 굉장히 터졌다는 겁니다. 오백억 이상이 터졌고요. 아, 거래대금이 오백억, 시가총액은 육백, 팔백육십억입니다. 터지고 내일자 뭐 날아가면은 또 잡기는 참 어려울 겁니다. 그러나 사천오백 원 밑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콩닥콩닥 만드는 모양이 보여진다면 우리는 또 분할로 슬금슬금 올라타서 또 수익을 내는 그런 매매의 어떤 전략을 쌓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합니다. 지지와 저항이 많이 되었던 이 자리가 육천 원입니다. 그러면 단기적으로 이 종목은 다시 눌림, 눌림목이 있더라도 육천 원은 터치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 육천 원도 몇 번 두드리다 보니까 이 육천 원을 돌파하게 되면 위로 또 뻥 뚫려 있어요. 그래서 이 자리까지 한번 돌아볼 수도 있다. 혹은 이 앞전에 이제 뾰족한 자리가 이 자리예요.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자리가 또 칠천육백 원 자리가 있네요. 자, 이런 그 매물의 사이에서 돌파하면 그 다음 매물대까지, 혹은 그 다음 매물대까지 또 이렇게 저항을 받으면 다시 밑으로 떨어졌다가 또 다시 또 이렇게 도전을 한다든지 그런 모양이 좀 연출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세, 세종메디칼. 자, 세종메디칼 오늘 빵 한번 이렇게 날아가 버렸습니다. 근데 이게 참 이런 갭으로 날아가면 사실 이거 좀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이 되긴 해요. 고민이 되긴 합니다. 지금 현재 이 두드렸던 자리는 이게 참 애매하죠. 뭐 이렇게 딱 거래가 딱 이렇게 떨어지는 어떤 그런 자리는 없어요. 대략 뭐 이렇게 한번 볼까요? 네. 어쨌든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 중장기 이평선 아래로 깔고 탕 튀는 자리가 나오죠. 거래가 굉장히 작게, 그리고 거래가 터졌습니다. 무려 이제 이백구십칠억 정도 터졌고요. 자, 이렇게 터지고 난 뒤에 이제 어떤 그 이전에 고점스러운 자리를 전반적으로 나왔던 이런 불규칙한 고점의 자리들을 다 이제 올려냈죠. 그리고 어, 이 나름대로 이제 고점의 자리를 지지해 주다가 한 번 더 이렇게 딱 튀어 올렸는데, 자, 뭐 내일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. 이거를 뭐 따라잡는 거는 사실 좀 무리인 것 같고요. 다시 밑으로 좀 눌러진다든지 어떤 특정한 가격이 캔들이 두세 개 정도 만들어지는 걸 봐서 들어가는 것도 전혀 늦지 않다. 만약에 그게 뭐 늦다면은 이 종목 굳이 매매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한테 어, 그 수많은 종목 중에 내가 매매하기에 딱 합당하고 좀 적합한 공-, 종목만 골라서 우리가 매매를 하면 되겠죠. 네, 바이넥스도 좋은 모양이에요. 보시면은, 어, 이전에 이제 이전에 이런 자리, 이 자리를 자 뚫어냈습니다. 뚫어내고 난 뒤에 이 겹쳐져서 이렇게 박스를 만들었는데 오늘자 이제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, 거래를 동반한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위로 저는 열려 있다고 보여지고 이 전 고점이었던 자리도 터치했습니다. 저는 이거 넘어갈 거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러나 이제 그거는 저의 어떤 개인적인 그 기대감이고요. 아, 종목은 분명히 이제 이 종목은, 어, 이, 이 상단선 만 오천 원을 넘어서 이제 새로운, 어, 자리를 좀 시도할 가능성을 좀 열어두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저의 관심 종목들 함께 공유해 보았습니다. 지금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.